예, 팔공중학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체육대회는 잘 했습니까? 예, 선생님은 점심시간에 수행평가 세 번째 연습 영상을 어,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음, 마지막, 예, 연오랑 세오녀, 그 다음에 음, 계백, 어, 관창, 아, 요 이야기 수업 시간에 뭐 다 봤으니까 어, 영상으로는 어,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진 않겠습니다. 다만 요 어, 문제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연오랑과 세오녀, 이 세기 신라가 시대적 배경, 어, 동해안과 그 북쪽에 영토를 넓히고, 영토를 넓히는데 영토를 넓히는, 단순히 넓히는 것이 아니라 이 복속, 요, 요 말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예, 동해안 지역의 우두머리에서 이제 외의 한 지역에서 왕과 왕비가 됨, 요렇게 좀 세력 있는 사람들이죠. 생활 방식, 어, 복속, 속박을 참지 못하고 자유를 찾아 어, 떠나는 적극적인 생활 방식, 아, 예. 어, 구속 못 참습니다. 그 다음에 경제활동, 고기도 잡고 농사도 하고 옷을 만들고, 예, 여기 보면은 이제 비단을 받들어 요런 게 있으니까, 네, 요렇게 옷을 만들고 살았을 것이다. 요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계백, 음, 백제와 신라가 마지막 전쟁을 벌이던 시기, 황산벌 전투죠. 백제의 장군이자 귀족이죠. 그 다음에 극단적인 충성심, 어떨 정도로, 예, 이럴 정도로, 예, 이렇게 품위 있게 수준 높게 살았을 것이다. 요렇게 요 정도는 가볍게 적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뭐 요렇게 한번 국가총동원, 신라는 예, 모을 수 있는 숫자는 다 모읍니다. 예, 그, 예. 지금 예, 최대한 많은 숫자와 병사를 모으겠죠. 국가 총동원이죠. 예, 이렇게 한번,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믿을 수 있나? 포인트는 요 당시, 어, 군사력이 확장하던 시기, 지방의 노, 세금과 하나 더 적읍시다. 세금과 노동력 착취를 반영한 얘기, 그 당시 이야기로 지금도 뭐 지방에 그렇게 있으니까 믿을 만한 얘기죠. 어, 왜 역사책에 지금의 이제 지금에 전한다 무엇을? 고대 국가가 영토를 넓힐 때 군사력을 이용했고 저항이 있었고, 지방민이 없으니까 노동력과 세금 이거 빨려나가니까 아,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려주고 있다. 예. 어, 경제력. 지방민이 없으면은, 예, 예, 지방민의 노동력이 없으면은 경제가 무너지죠. 예, 이런 거 알려주고 있다. 그 다음에 당시 전쟁 중, 어, 전개되는 인간의 극단적인 선택. 지금도 그럴 수 있으면 믿을 수는 있죠. 그러니까 이제 알린다. 지금 알린다. 무엇을? 아, 계백이 가족까지 죽이고 혹은 김유신이 어린 화랑 관창을 죽이도록 하며 황산벌 전투를 벌인 것은 전쟁이 얼마나 비참하고 끔찍했는가를 지금 알린다. 지금 알린다. 이렇게 요 정도는 뭐 다 지금 전한다. 요게 이제 여기는 당시 모습, 지금 무엇을 전하는가? 지금 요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자, 진정한 의도. 연오랑과 세오녀, 정확하게 말하면 연오랑과 세오녀죠. 중앙의 권력이 지방을 통제하고 무시, 여기서 무시라는 말은 노동력 착취, 그 다음에 세금 착취, 혹은 세금을 무겁게 거둔다, 뭐 요렇게 볼 수 있겠죠. 예. 무시하면은 나라 전체가 해와 달을 잃었다. 해, 이거는 이제 경제가 무너지는 거로 경, 어, 잃는다는 내용. 다른 말로 말하면은 신라의 경제가, 경제가 무너진다는 내용으로 중앙과 지방의 균형 있는 발전을 강조하고 있다. 이게 이제 강조 의도다. 요거, 요거, 요게, 예. 근데 요렇게만 쓰면 안 되고 그 이유를 적어야 되겠죠. 근거, 요, 요, 요게 이제 근거죠. 그 다음에 전쟁 승리를 위해서는 사람들이 그, 그, 요 근거는 뭐다? 요렇게, 요렇게, 요게, 예, 그걸 알리고 있죠. 극단적 선택을 한다. 그러면 왜 하면 되겠습니까? 지방 무시는 뭐 선생님은 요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예.
예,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극단적 선택. 선생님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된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학교에서 대화, 토론, 협동, 협력 있는 평화적 갈등 해결 교육. 요게 이제, 예, 그 다음에 인권 교육. 사람을 무시함, 그, 그러니까 너 약하고 가난하고 하면 놀리는 거 안 되겠죠? 너 약하고 못생기고 뭐, 어? 돈 없고 이러니까 너는 바보야 이렇게 사람을 놀리면 안 되겠죠? 뭐든지 무시하면 안 되겠죠. 지방 사람을 약하다고. 근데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니까 전, 극단적인 선택은 전쟁 앞에서 일어나니까 전쟁을 막아야 되겠죠. 전쟁을 막는 우리 현실적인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북한과 전쟁을 막아야 되겠죠. 오늘 여러분들 체육대회 했는데 북한과 체육 행사를 하고 체육대회도 하고 북한과 남한의 올림픽을 하는 거죠. 편지도 주고받고 옛날에 흩어졌던 가족도 북한과 남한에 흩어진 가족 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하면은 자주 보다 보면은 대화가 돼서 전쟁을 막을 수 있다. 또 북한과 남한이 같이 환경보호 활동도 하고, 그러니까 한반도 산림복원, 그 다음에 깨끗한 강 보호 사업을 같이 하면은 같이 자연을 보호하고 같이 환경을 보호하면은 서로를 믿게 되고 전쟁도 막을 수 있다. 이것도 작은 만남이죠. 이 작은 만남부터 시작하는 거죠. 포인트는 선생님이 생각하는 것은 이 작은 아, 만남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작은 요렇게 황, 혹은 요렇게 요걸 요렇게 넣어도 되겠죠. 환경보호활동 요거는 지웁시다. 마. 음. 아, 나 또 봅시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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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으면은 선생님이 좋은 점수 주겠죠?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